올해도 어김없이 한 달 후에는 수능이 치러집니다. 매년 어려워지는 수능 시험을 조금은 부담 없이 치르기 위해 수시 준비를 미리 해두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전국구 일 타 공교육 입시 전문가와 함께 이천이십오 년도 대입 수시 공략 설명을 듣고 사전에 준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고등학교 입학을 앞둔 중학교 삼 학년과 과목 선택 고민이 있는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 그리고 학부모님을 위한 강연이 찾아왔습니다. 전국구 일 타 공교육 입시 전문가를 통해 이천이십오 년도 대입수시 공략 방법을 상세하게 들으실 수 있는데요. 올바른 고교 생활과 학생부라는 주제를 통해 일반고 진학 이후 과목별 공부 방향과 대학 진학을 위한 학생부 만들기 방법을 심도 있게 다룰 예정입니다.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은 관악진로체험지원센터 블로그 강연 신청 링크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강연은 사전 등록한 분에 한해 좌석이 배치되며 미등록자 또는 당일 참석자는 입석으로만 참석하실 수 있습니다.